안녕하세요. 진짜이야기 시청자 여러분. 저희 채널에 와주셔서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궁금증을 폭발시킬 충격적인 이야기를 준비했는데요. 바로 사랑에 눈이 멀어 몰락한 연예인 TOP7, 그들의 충격적 결말입니다. 한때 모두의 부러움을 샀던 스타들이지만 잘못된 사랑과 관계로 인해 모든 것을 잃어버린 그들의 비극적인 이야기. 과연 어떤 진실이 숨겨져 있을까요? 부터 그 놀라운 결말을 함께 확인해 보시죠. 1위, 이민영 무너진 결혼, 다시 찾은 삶. 한때 청춘의 여신으로 불렸던 이민영은 2006년 결혼 12일 만에 남편의 폭력과 유산이라는 비극을 겪으며 연예계를 떠났습니다. 그러나 오랜 시간이 지나 그녀는 다시 일어섰습니다. 최근에는 혼자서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방송에서 공개하며 많은 이들의 응원을 받았습니다. 새로운 집과 독립적인 생활을 보여주며 기대지 않고 자신을 중심에 둔 삶을 선택한 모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녀는 과거의 상처를 극복하고 이제는 여성 인권을 위한 활동에도 참여하며 진정한 자립의 상징이 되고 있습니다. 2위, 서예지 통제의 여왕, 잃어버린 모든 것. 드라마 사이코지만 괜찮아 로 한 시대를 풍미했던 서예지는 연인 조종 논란 이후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김정현과의 문자 메시지 폭로로 그녀의 권위적인 행동이 세상에 드러났고 완벽한 이미지로 쌓아온 커리어는 순식간에 무너졌습니다. 최근 그녀는 조용히 복귀를 준비하며 다시 연예계 활동을 시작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중의 시선은 여전히 차갑고 앞으로 어떤 행보를 보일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3위, 클라라 섹시 아이콘에서 논란의 중심으로. 화려한 외모와 당당한 매력으로 주목받았던 클라라는 소속사 대표와의 갈등과 폭로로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한때는 당당한 여성의 아이콘으로 불렸지만 이후 불거진 사적인 의혹과 이미지 논란으로 한국에서의 활동은 사실상 중단되었습니다. 현재는 해외에서 모델과 배우로 활동을 이어가고 있지만 과거의 명성과 비교하면 완전히 다른 삶을 살고 있습니다. 4위, 황정음 로코 여왕의 숨겨진 진실. 수많은 히트작의 주연으로 로맨틱 코미디의 여왕이라 불렸던 황정음은 2020년 갑작스럽게 이혼 소송을 제기하며 대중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이후 돌연 합의로 이혼 절차를 중단했지만 여러 추측과 의혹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한동안 공식 석상에서 모습을 감췄고 대중과의 거리를 두는 선택을 했습니다. 한때 밝고 사랑스러운 이미지를 자랑했지만 지금은 조용히 새로운 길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5위, 박한별 남편의 그림자에 묻힌 삶.
한 이미지로 사랑받았던 박한별은 남편이 버닝썬 사건의 핵심 인물로 지목되면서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직접적인 범죄 연루는 없었지만 대중의 비난은 그녀를 향했고 결국 모든 활동을 중단했습니다. 2년간 쌓아온 경력은 순식간에 무너졌으며 지금까지도 복귀 계획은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녀는 남편의 잘못으로 인해 커리어를 잃은 대표적인 사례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6위 한예슬 사랑의 선택이 부른 파장. 화려한 패션 아이콘이자 당당한 배우였던 한예슬은 10살 연하의 남성과의 공개 연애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연인의 과거 직업과 관련한 논란이 불거지며 대중의 비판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당당히 해명하며 사랑을 지키겠다는 입장을 보였지만 일부 광고 계약이 취소되고 드라마 출연 일정도 조정되는 등 커리어에 타격을 입었습니다. 한예슬은 여전히 자유롭고 도발적인 이미지를 유지하지만 과거와 같은 전성기를 회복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7위 구하라 지켜주지 못한 목소리. 출신 구하라는 전 연인에게 폭행과 협박을 당하고 사적인 영상까지 빌미로 위협을 받았습니다. 피해 사실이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오히려 더 많은 비난과 조롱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결국 2019년 세상을 떠난 그녀의 죽음은 사회가 얼마나 피해자에게 가혹한지를 보여준 비극적인 사건으로 남았습니다. 구하라는 단순한 연애 실패자가 아니라 폭력과 불평등 속에서 끝까지 목소리를 내고자 했던 한 사람의 피해자였습니다. 결론. 이 7명의 스타들은 모두 사랑이라는 이름 아래에서 다른 결말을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공통점은 한순간의 선택과 잘못된 관계가 그들의 커리어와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았다는 것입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는 늘 감춰진 진실이 있으며 그 진실이 드러나는 순간 스타들의 운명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가십이 아니라 연예계라는 세계에서 사랑과 권력이 얼마나 위험한 무기가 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현실적인 교훈이 되고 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히 스캔들과 추락으로 끝나지 않는다. 각기 다른 삶의 궤적을 걷던 이 스타들은 사랑이라는 감정 앞에서 너무도 인간적인 선택을 했고 그 결과가 그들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다. 이민영은 고통스러운 결혼 생활을 끝내고 다시 삶을 되찾았으며 현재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여성 인권을 위해 목소리를 내고 있다.
예진은 한때 모든 여성들의 워너비였지만 지나친 통제와 집착이 불러온 결과로 대중의 신뢰를 잃었고 지금은 복귀를 위해 신중한 행보를 보이고 있다. 클라라는 당당한 섹시 아이콘에서 논란의 중심으로 떨어졌지만 해외에서 다시 활동을 이어가며 스스로의 길을 개척하고 있다. 황정음은 화려했던 로맨틱 코미디의 여왕에서 벗어나 조용한 시간을 보내며 새로운 작품으로 다시 대중 앞에 설 날을 준비하고 있다. 박한별은 남편의 범죄에 휘말리며 모든 것을 잃었지만 여전히 가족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한예슬은 자유롭고 당당한 태도로 자신이 선택한 사랑을 지켰지만 대중의 평가와 현실의 벽은 냉정했다. 구하라의 비극은 특히 사회에 큰 울림을 남겼다. 그녀는 피해자였지만 세상은 끝까지 그녀를 보호하지 못했다. 이들의 삶은 화려함과 파멸이 얼마나 가까이 맞닿아 있는지를 보여준다. 사랑은 때로 가장 큰 행복이 될 수 있지만 동시에 가장 큰 상처가 될 수도 있다. 이 스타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묻는다. 사랑은 과연 무엇을 의미하며 선택의 대가는 누가 감당해야 하는가?